안녕하세요, 꽃바람티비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어김없이 이쁜 바위솔 모습 보여드리려고 영상 시작해봐요. 오늘은 지금 저희가 지금 저희 가게 내에서 좀 이뻐 보이는 애들 몇 개 골라다가 지금 물 준 상태거든요. 원래는 영상 찍을, 찍을 예정은 아니었는데 물 주고 나서 모습이 너무 이뻐서 영상 한번 올리고 정리하려고 찍어봅니다. 오늘도 제 곁에서 바위솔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도와주실 저희 금손 어머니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네요. 이제 제대로 이제 겨울 날씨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물이 서서히 들어가고 있어서요. 노숙 시작하려고 애기들 꺼내놨어요. 지금 노숙하에 있는 아이들이 많이 품절된 아이들이 많아서 지금 이제 안에 있는 애들 꺼내서 노숙 시작하는 모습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가지호랑입니다.
가지호랑이요?
네, 지금 하우스에서는 물을 좀 제가 바빠서 자주 못 줬더니 어, 굉장히 더 날카롭게 자라면서 가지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얼굴 큰 아이들과 작은 아이들의 모습이 살짝씩 다르네요. 얼굴이 큰 아이들은 자구가 조금 덜 달려 있는데요. 그 모습하고 여러가지 지금 자구를 마리수가 좀 더 달려 있는 애들하고 얼굴이 모습이 조금씩 차이점이 있네요. 지난번 영상하고 비교되시나요? 얼굴 모습이 굉장히 좀 제가 볼 때 짱입니다. 흔히 말하는 요즘 시대 말로 짱이에요. 완전 요거 한번 보세요. 굉장히 날카롭게 커서 굉장히 예쁘게 나오네.
왜 나도 요즘 세대가 <laughs> 아니긴 한데 짱이란 말은 요즘 세대 말은 아니에요.
응.
어머니 좀 지나갔어.
아, 그런가? 근데 그래도
어, 나, 나도 예전인데 <laughs> 내, 내 때도 짱은 조금 지난 말이었어.
나, 내 나이에 비해 오십 대 나이에서는 짱이란 말이 제일로 신식으로 지금 현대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굉장히 예뻐요. 뭐라고 표현이 안 돼서 제가 짱이라는 말로 표현했는데요. 어, 입장도 굉장히 날카롭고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또 지난번 영상과 다르게 가지호랑이의 매력이 또 다른 모습이네요. 가지호랑이 색깔 가지색으로 물든다 해서 가지호랑이란 이름이 붙여졌죠. 음, 가지호랑이도 지금 제가 해보니까 노숙도 잘 되고 키우는데도 무리수가 없고 색깔도 예쁘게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핑크빛 도는 아이도 있고 가지색으로 도는 아이도 있고 한데요. 아마 일주일만 노숙시키면 제대로 가지색이 물이 들 것 같습니다.
가지호랑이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 두 번째 영상까지 가격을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가격까지 말씀드려가면서 하려니까 왠지 홈쇼핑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물론 제가 이제 영상 담아오면서 판매도 하지만 왠지 제가 홈쇼핑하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가격은 말씀 안 드릴게요. 영상 보시고 물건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 핸드폰 번호 나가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가격대 말씀드리니까요. 꼭 그렇게 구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가지호랑입니다.
모양도 뾰족뾰족하니 이쁘기도 하지만 역시 지금 시즌이 물든 정도가 진짜 제일로 이쁘게 물든 것 같아요. 가지호랑이였습니다.
네, 두 번째 아이 하니바이솔입니다. 어, 한참 전에 하니바이솔 영상 나갔었는데요. 어, 그 제품은 노숙했던 아이들은 다 품절됐고요. 지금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도 몇 개 안 남았는데 그래도 그 아이 지금 노숙시켜보려고 지금 사진 영상 담아봅니다. 한 열 포트 정도 남았어요. 올 겨울에 지금 판매할 수 있는 물량은 그게 최선입니다. 아마도 내년 가을이나 빠르면 늦, 늦은 봄이나 그때나 애기들 좀 나올 것 같고요. 하니바이솔 영은 소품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얼굴은 뭐 다섯 개 달린 것도 있고 여섯 개 달린 것도 있고 그 대신 각자 매력이 다릅니다. 음, 자구가 좀 달린 애들은 얼굴이 얼큰이 커 있고요. 자구가 좀 더 달린 아이들은 얼굴이 좀 작죠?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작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나중에 봄에 이제 작업하실 때 예쁜 모습으로 이제 화분 분갈이 하실 때는 자구가 많이 달린 게 아무래도 좀 예쁘게 심을 수는 있을 거예요. 이제 얼큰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구 좀 덜 달리는 아이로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 화분 선택을 어떤 거에 하나 따라서 그거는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제가 어떤 상품 달라고 말씀하셔도 드릴 수가 없어요. 몇 개 안 남았기 때문에 먼저 선착순으로 자구 많은 순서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니바이솔 소품입니다.
다만 이제 먼저 주문을 하셨는데 가끔 이제 그 자구가 일부러 적고 머리를 큰 거를 원한다고 얘기하시면 자구가 많은 게 있어도 그걸 먼저 보내드리죠. 원하시는 대로 하는 거니까.
네, 이제 그거는 참조 제가 할게요. 다음, 다음은 대품입니다. 대품은 딱 여덟 포트 있어요. 얘도 많지는 않아요. 요거 아이는 제가 모주로 사용하려고 한 여섯, 일곱 마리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인데 집이 큰 곳에 심어놓으니까 애기들 얼굴 더 또랑또랑 더 얼굴 얼큰이로 크고 있네요. 작품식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원하시고 이렇게 예쁘게 심어보고 싶을 때는 이렇게 대품으로 여러 마리 달려있는 아이들 제가 지금 이만 원까지 드려요. 그러니까 어, 요거 큰 화분을 원하실 때는 대품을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메, 어메요. <laughs> 홈쇼핑 느낌 난다고 가격 얘기 안 하신다면서요.
또 며칠 도 했다고 또 습관이 돼버렸네. 제가 이제 가격 얘기를 자꾸 얘기하다 보니까 애들 상품에 대해서 그 자세하게 좀 설명해드리는 부분이 미흡하게 되는 것 같아서 지금 가격 말씀 안 드린다고 놓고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건망증이 심하다 보니까 어떻게 마음대로 안 되네. <laughs> 했던 것보다. 일단은 하니바이솔 대품이고요. 어, 얼큰이로 예쁘게 화분 작품식으로 심고 싶을 때는 이렇게 대품을 하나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비교 사진을 보여드리면, 왼쪽이 조금 전에 먼저 보여드렸던 한이 소품이고 오른쪽이 대품이에요. 보시면 머리 자구 사이즈도 다르고 개수도 다르고 확 다르니까요. 보통 소품 대품이라고 했을 때 이 정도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소품에는 어미모의 자구가 달려있는 상태고요. 대품에는 어미모가 여섯, 일곱 마리 따로따로 심겨져 있으면서 자구가 달린 모습이라는 거, 그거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 엠버 그린입니다. 엠버 그린. 어, 이 아이도 닮은 꼴이 있다면 클라라 바이솔, 어글로 바이솔, 엠버 그린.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제 아예 어글로 삼총사라고 하려고 그래요. 제가 비교하면서 키워보느라고 지금 종, 얼굴은 비슷한데 이름이 다 다르게 올라와서 제가 지금 구매를 해서 비교해보고 있었는데요. 어, 지금 겨울철 되니까 엠버그린에 좀 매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차이점은 어글로우하고 클라라 바이솔, 클라라 노이스 바이솔, 그 다음에 이제 엠버그린 이렇게 세 종류인데요. 입장이나 모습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물드는 과정하고 조금 잎이 짧은 거, 짤막한 거, 그거에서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 근데 색깔은 굉장히 예쁘네요. 요거는 제가 노숙하는 곳이 좀 응달진 곳이면서 굉장히 추운 쪽에 있어요. 같은 저희 밖에서 노숙을 해도. 근데 생각보다 얘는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제가 작년 겨울엔가 아주 앙증맞은 새깽이들 몇 마리 구해가지고 어떤 모습 변하는지 키워봤는데 거의 일 년 만에 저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변했네요. 근데 이것도 많진 않아요. 딱 스무 개? 스무 개도 안 될 것 같아요. 한 열여덟 개.
요거밖에 제가 못 만들었어요. 물건이 없어서. 모주가 많아야 제가 많이 만들어 놓는데, 그때 작년 겨울에 구할 때는 요거 모주 구하는 것도 없어서 제가 그냥 아주 콩알만한 새갱이들 몇 개 구입해 가지고 한 거라서 제가 많이 못 만들어 놨습니다. 엠버그린의 특징으로 지금 키워보고 싶을 때는 엠버그린도 예쁜 것 같아요. 봄철 뭐 얼굴 모습하고 지금 한겨울 이제 시작하는 쪽인데 지금 단풍도 예쁘게 물들고 얼굴도 짤막하게 변해서 얘도 생각보다 예쁩니다. 엠버그린 바위솔입니다. 네, 네 번째 아이입니다. 모닝카카 바위솔입니다. 모닝카카 지난번 영상에 나갔던 아이들도 다 소진돼서 지금 물건이 없어서 지금 하우스에 있는 아이 몇 개 추려갖고 나왔는데 <laughs> 그것도 몇 개 없어서 몇 개 못, 못 구했어요 지금. 어, 자구 몇 개 달린 것도 있고 외두도 있습니다. 요거는 외두하고 자구 달린 거하고 가격 차이가 있는 점 어, 고려해 주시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 때는 많이 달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많이 못 달고 있습니다. 저도 올해 처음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모습 처음 보는데요. 작년 겨울에 이렇게 모주 데려와서 지금 일 년 동안 키우다가 지금 상당히 예쁘게 커서 노숙 시작해 보려고 지금 몇 개 추려봤는데 많지는 않습니다. 모닝카카 바위솔? 아까 처음에 가지호랑이 영상 남았었는데 그 아이하고 다른 점이 얼굴이 어, 입장이 좀 넓어요. 모닝카카가 음, 가지하고 좀 비슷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얼굴이 좀 더 넓고 얘도 좀 가지, 현재는 가지색으로 물이 드네요. 이제 봄철 색깔은 봄철이 돼봐야 또 다르게 보, 변하는 모습 볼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좀 하얗게 보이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laughs> 제가 <laughs> 며칠 전에 겨울철이라 좀 살균제 좀 주니라고 애들 건강하게 크라고 예방 차원에서 살균제를 쳤는데 약의 비율을 좀 제가 너무 세게 했나봐. 살균제 색깔이 아직 하얗게 남아 있습니다. 지금 물을 한 두세 번은 더 주셔야, 아니 제가 줘야 색깔이 이렇게 깔끔하게 <laughs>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살균제를 조금 많이 줬더니 좀 하얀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영상 보실 때 조금 불편하시래도 이해 바랍니다.
근데 이렇게 살충제가 조금 남아있다고 식물한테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니까요. 오히려 차라리 살충제가 조금 남아있어 오래 가는 대신에 이제 그만큼 벌레가 안 생기는 거니까.
음, 살충제는 지금 제가 깍지벌레 좀 섞었고요. 살균제는 제가 곰팡이나 물름병 예방되라고 살균제하고 같이 섞어서 이렇게 약을 쳤습니다. 바위솔도 얘네도 식물이다 보니까 그냥 무작정 키우는 것보다는 살충제하고 살균제를 이렇게 계절별로 한 번씩 미리 해주시면 벌레 생기는 거나 아니면 애들 건강하게 크는데 도움이 되니까요. 살균제랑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처음에 한, 한동안 이렇게 얼룩져 있는 부분이 있을 때는 조금 안 이쁘긴 하지만 한 달 정도 물 두세 번 정도 주고 나면 다 씻겨져 내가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다섯 번째 아이입니다. 야이 고흥연화 바위솔. 지난번에 영상 보고 연화 바위솔 예쁘다고 주문 많이 해주셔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지금 모습도 예뻐서 지금 좀 몇 개 남아있어서 영상 다시 담아봅니다. 요거는 지금 물 준 상태라 잎이 좀 벌리고 있고, 이제 물기 마르면 요렇게 이렇게 이게 겨울잠 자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요렇게 오므라들 거예요. 요렇게 됐다가 봄철 되면 요런 모습으로 예쁘게 피울 거예요. 지금은 살짝 핀 모습입니다. 고흥연화. 그리고 이쪽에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 겉이파리 보이시죠? 겉에 이파리가 처음에는 요렇게 돼요. 이렇게 찬바람 맞고 하면 살짝 뭐라고 해야 되죠? 살구빛이라고 할까요? 복숭아 색깔이라고 할까요?
복숭아 색깔이라기보다는 좀 연, 연두색?
연두색에다가 약간 핑크빛 돈이 지금 현재는 돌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계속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 모습 있다가 아까 보신 아이처럼 동그랗게 오므라듭니다. 오므라들면서 여기 보시면 하엽, 여기 맨 밑에 이파리 보이죠? 이 하엽이 생겨요. 요 이파리가 나중에는 이렇게 하엽이 생길 거예요. 계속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오므라드는 부분은 오므라들고 여기 있는 게는 이렇게 하엽이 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자연적인 거예요. 아주 건강하게 자연적인 거니까 그냥 내버려 두세요. 제가 일부러 하엽 제거를 안 하고 영상 담아서 보여드리는 이유입니다. 요렇게 여기 옆에 보세요. 얘도 지금 하엽 많죠? 처음에 있던 아이가 지금 하엽으로 되고 이제 이 아이는 오므리고 동그랗게 될 거예요. 근데 요거를 미리 떼어주지 마세요. 이 아이는 그냥 어떻게 보면 보호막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날씨 추울 때 요거 보호막 역할도 하고, 얘가 완전히 말라서 좀 보기 싫어서 떼어주고 싶다, 그럴 때 하실 때는 얘가 완전 바삭바삭 바스라지게 말랐을 때 그때 제거를 해주세요. 지금 상태는 어미모에 아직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붙어있는 상태라 얘가 이파리를 미리 따면 줄기 부분에 상처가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애기가 아파하겠죠? 그러니까 요거가 미리 떼어주지 마시고요. 완전히 말라서 바스락거릴 때 그때 떼어주시면 좋고요. 굳이 떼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애들은 지금 이제 겨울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보호막 역할도 하니까 굳이 떼어줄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대로 두세요. 이대로 키우시다가 봄철에 그때 떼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보호막 역할도 하고 그러니까 요런 거 지저분하다고 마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억지로 떼주지 마세요. 이거 봐. 안 떨어지죠? 응. 엄마한테 붙어 있는 거예요. 아직은. 이것도 보호막이라. 얘가 바스락거리게 마르면 그냥 살짝만 띄어도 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떼주지 마시고요. 그냥 입으로 두세요. 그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좀 지저분해도 일부러 설명드리려고 보여드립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동물로 따지면 그 털 있는 동물들이 겨울에 털갈이 한다고 하면서 털이 붕 뜨는 거 그런 느낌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런 것도 있고, 어, 보편적으로 봄가을이나 여름철 같은 때는 이제 보기도 안 좋고 하니까 하엽 제거를 많이 해줘요. 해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겨울철에는 어, 새로 분갈이 하실 때는 당연히 하엽 제거를 하고 해주셔야 되지만, 요렇게 그냥 그대로 어미모에 그대로 있을 때는 하엽을 굳이 떼어주지 마세요. 그러면 애들한테 보온 역할도 있습니다. 그래야 봄철에 애기들 자구 생성할 때 그 밑에서 하엽 밑에서 뚫고 나오는데도 도움이 돼요. 그거 명심하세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근데 이거는 제가 저도 같이 하고 있지만 어쨌든 저는 초심자니까 초심자 입장에서 여쭤보는 건데요. 이게 저희 아이들을 사가셔서 뭐 다육이 카페를 하신다든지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지저분한 거에 민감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하엽을 뜯지 말라는 이유가 보온 효과도 있지만 줄기 상처 때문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요 하엽을 가위 같은 걸로 바짝 그냥 가위 하엽만 잘라주면 줄기에는 상처가 안 나잖아요. 그렇게는 괜찮은 건가요?
그래도 되긴 하는데 어차피 새로 분갈이 하실 때는 음, 보기 싫으니까 차라리 하엽이 다 마른 다음에 분갈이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가, 날씨가 이제 갑자기 추워져서 영하권으로 많이 내려갈 때가 많으니까 가능하면 그냥 분채 키우시다가 봄철에 그 노숙 연습 단련시켜서 그때 분갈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이 분채 그대로 놔뒀을 때요.
네네.
이 분채 그대로 놔뒀을 때 정 보기가 싫으면 굳이, 굳이 제거해야 된다고 한다면 뜯지 마시고 가위로 조금 자르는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하시는 거죠?
음. 그런데 괜찮기는 해요. 괜찮기는 한데 굳이 그거를 가위까지 <laughs> 자르진 않아도 돼요.
가끔 지저분한 거를 좀 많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 근데 그냥 아마도 이 상태에서 한 일, 이 주만 있으면 완전히 마를 겁니다. 그때는 그냥 떼셔도 되고, 그래 아니면 그냥 겨울철 그냥 달려두세요. 그렇게 하시는 게 얘네들 보온 역할에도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고혹연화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덧붙일 점은 지금 영상마다 분갈이 해고 애들 해도 되냐고 자꾸 문의를 하시는데요. 이렇게 하우스, 미니하우스 져놓고 예쁘게 키우시는 모습 보려고 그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지금도 이제 겨울철에도 분갈이 하셔서 예쁘게 작품 만드셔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완전 노숙을 하실 때는 어, 뿌리가 자구를 뗐을 때 뿌리가 좀 빨리 안 내릴 가능성이 높아요. 웅크리고만 있다가 봄철에 봄비 맞고 새 뿌리가 내리다 보면 어, 좀 안 이쁘겠죠? 그러니까 조금 뿌리 내리는 것이 걱정이 되신다면 봄철에 분갈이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상토에다가 애들을 키우는 게 아니고 산마사에다가 애기들 영양분 다 배합해서 애기들을 키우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포토채 노지월동 연습 삼아서 경험하시고 이렇게 키우시다가 봄철에 분갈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분갈이 하셔도 영상권에 있는 지역에서는 하셔도 되는데요. 또 이제 하실 분들은 밤에만 신문지로 덮어주시면 애기들 뿌리 내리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추운 지역은 겨울에 그냥 분갈이 안 하고 이렇게 화분째 키우시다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헤라창 바위솔 레인보우 헤라창 풀리 삼총사입니다. 그 중에 헤라창 바위솔, 얘가 좀 뾰족하게 크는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헤라창도 다 소진돼서 몇 개라도 지금 하우스에서 남아있는 아이 꺼내서 지금 한 이 주 전부터 노숙 단련시켜서 이제 단련된 것 같아서 몇몇 아이 영상 담아봅니다. 얘도 많지는 않네요. 한 일곱 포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헤라창 바위솔 소품입니다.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넘쳐나고 있어요. 집이 작아서 제가 지금 원래는 십이 센티미터에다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제가 바빠서 분갈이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요렇게 예쁜 모습 보내드리니까 예쁜 모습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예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헤라창 바위솔 예쁘죠? 지금 다 지난 봄철의 모습하고 지금 겨울철 모습 완전 다릅니다. 색깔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하엽이 좀 많죠. 이제 제가 물론 물을 좀 굶주린 부분도 있고요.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밖에서 이제 노숙시키고 하니까 하엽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하엽이 있는 거는 만약에 이제 노숙하신 데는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분갈이 하실 때는 하엽을 제거하고 심으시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헤라창 바위솔입니다.
네, 강원도 호랑이입니다. 강원도 호랑이 지금 소품 외도짜리는 다 소진됐고요. 지금 군생 몇 마다이 예쁘게 물들고 있어서 또 영상 담아봅니다. 얘도 많지는 않습니다. 한 여섯, 일곱 포트밖에 안 되고요. 군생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구는 뭐 네다섯 마리, 세네 마리 그 정도 달려있네요. 얘도 좀 가격이 좀 나가요. 제가 조금 예뻐하는 아이고 좀 귀한 아이라 얘도 많이는 제가 아직 못 해놨습니다. 이제 크고 있으니까 아마 봄철에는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겨울철에 구입할 수 있는 물량은 많지 않네요. 강원도 호랑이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 예쁜 모습 보이시나요? 지금 지난번 외두로 했을 때와 이렇게 군생으로 된 모습 조금 살짝 다릅니다. 이제 노숙 더 시작하면 색깔 더 예쁘게 물들 겁니다. 호랑이 중에서는 제가 좀 예뻐하는 아이예요. 좀 귀한 아이라 예쁘게 크는 모습 정말 예쁘죠? 강원도 호랑이. 이 아이는 저희 언니하고 저밖에 없는 아이인 줄 아시죠? 강원도 호랑이입니다. 네, 지금 봄철에 조금 소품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요. 봄철에는 많이 구입할 수 있고요. 지금 겨울철에는 한 지금 한 일곱 포트밖에 안 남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강원도 호랑이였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가시호랑이입니다. 가시호랑이도 지금 하우스에 있었는데 예쁘게 지금 물이 들었어요. 이제 한 일주일 지나면 얘도 이제 전체적으로 물이 들 거고요. 더 날카롭게 변할 것 같아요. 가지호랑이하고 가시호랑이라고 닮은 아이 가시호랑입니다. 가지가 아니고 가시. 얘가 좀 더 뾰족하게 자라죠? 근데 지금은 이제 물이 제법 들었어요. 노숙 시작하면은 더 예뻐지겠는데, 근데 노숙 시작하기 전에 다 없어질 것 같아요. <laughs> 몇 개 없어서 얘도 지금 내년 봄에는 나올지 어떨지 모르겠네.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아직 덜 커서 지금 작년에 만들어 놓은 아이는 얘도 한 열 포트 정도밖에 안 남아서 죄송하게도 많이는 못 드릴 것 같습니다. 가시호랑이 굉장히 예쁘죠? 좀 뾰족하게 크면서 색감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봄철하고 색깔 완전 다르네요. 지금 이제 가을에서 겨울 접어드는 시즌인데 단풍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가시호랑이였습니다.
아, 오늘 가시호랑이를 마지막으로 영상 마치도록 할 건데요. 오늘 보신 아이들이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날씨가 추운 것도 있고 제가 지금 약간 지금 쭈그려서 앉아서 <laughs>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화면이 좀 흔들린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곁에서 바위솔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도와주신 저희 금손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항상 요즘에는 감기 조심도 조심이지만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꽃바람이었고요. 건강 조심하세요.
들으셨죠? 모두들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좋은 일 가득한, 행복한 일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나중에 영상을 시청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